오늘 여기는 우리 장로님들 계시고 또 Remnant 우리 국이 보고를 하고 이랬기 때문에 조금 중요한 포럼들을 해야 되겠습니다. 약간 오늘은 좀 시간이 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세 가지 후유증을 치유해야 되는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세 가지 후유증이란 말은 3단체를 비롯해서 일어나는 종교 후유증입니다. 심각한 문제 오겠죠. 교회도 복음 없으면 종교입니다. 교회 다니본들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게 종교 후유증이거든요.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들 잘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오직 복음만 하면 교회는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밖에 가면 천지인데 말로 교회까지 옵니까? 그래서 절대 영적인 병은 못 고칩니다. 그래서 이게 종교 후유증이 심각한 거예요. 지금 미국은 완전히 정신병자들만 모여있다고 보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왜냐 모르고 대책도 없고요. 예. 또 이제 보면은 교육 후유증도 있어요. 다짜고짜 그냥 막 공부하라 하니까 그게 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이런 사람들을 치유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엘리트 학교 절반은 정신약 먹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걸 어떻게 교사가 알겠습니까? 모릅니다. 교육자가 박사라도 모릅니다. 영적인 거 모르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안 하면 안 돼요. 여러분이 훌륭해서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입은 거 그게 정말 중요한 겁니까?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또 이제 이게 사람 뭐 돈 벌어야 되니까 이 병이 또 심합니다. 돈이 없어서 오는 병, 있어서 오는 병 이렇게 옵니다. 근데 또 쓸데없이 돈 개인이 많이 갖고 있으면 또 영적 문제 와요. 또 안 갖고 있으면 또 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심각한 것이 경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후유증들이 오기 때문에 이런 병들을 여러분이 치유해야 되는 사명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영적인 힘 얻어야 되기 때문에 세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첫째로는 종교 단체의 능력과 심각한 문제가 뭐냐 하는 겁니다. 알아야 되겠죠.
이 사람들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심각한 문제 오잖아요. 심각한 문제 오는 이유는 알겠죠? 뭐든지 그렇습니다. 뭐 종교뿐만 아니고 복음 없는 사람이 성령의 사람 아닌 게 뭐 열심히 하면 문제 옵니다. 그럼 당연히 오는 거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장점들을 이 능력이죠. 이걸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지금 불교도 그렇고 3단체가 주로 뭘 합니까? 이 명상을 한다니까요. 이 명상을 하면서 많은 능력들을 끌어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하죠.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은 중요한 것들을 많이 가르칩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심지어 생각하지 마라 그래요. 명상에서는. 생각을 안 하면 어떡합니까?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거의 다 99.9%가 사람에 대한 고민일 겁니다. 그렇죠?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대단해요. 여러분 지금 막 불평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생각과 마음은 전부 길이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무리 여러분이 아니라 해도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건 여러분의 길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하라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대단해요. 그리고 많은 생각하지 말고 지금 네가 있는 거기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맞잖아요. 이렇게 가르칩니다. 명상운동이요. 굉장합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밥 한 알 먹는데도 의미를 두라는 거예요. 우리는 막 퍼먹잖아요. 그렇게 하면. 그런 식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대단합니다. 이래서 사람들을 바꾼다니까요. 왜냐하면 이 심각한 문제는 뭡니까? 모든 위주가 하나님이 아니고 나입니다. 이게 이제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 종교단체에서 가르치는 거 보면요, 수준 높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 수준 낮아요. 복음 가지고 있으면서. 그렇게 하고. 저랬으면 다 버리라고 안 합니까? 우리는 막 잡으려고 안 합니까? 그러니까 어느 게 수준 높으면 이 사람 버리라는 게 굉장히 수준 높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문제는 이제 생명이 없는 게 문제지. 그게 이제 큰 문제가 뭔가 생명도 없는 것들이 저렇게 하니까 세상을 뒤흔드는 겁니다. 세상을 뒤흔들어 놓고 바로 세우면 얼마나 좋습니까? 도와주면 되지. 안 그래요? 불교가 바르게 한다면 우리가 불교 도와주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3단체가 잘하고 있으면 3단체 도와주면 될 거 아닙니까? 선교 말라고 합니까? 거리로 돈 보내고 바로 잘하도록 도와주면 되는데 그 사람들 영적 문제 심각하게 만들어내니까 모르고 있으니까 가서 가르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부 하는 게 창세기 3장이에요. 나.
그렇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생긴 힘이 네피림이고 말이에요. 그게 이제 종교거든요. 그게 이제 한다고 하는 짓이 바벨탑 쌓는데 그게 무너지는 거예요. 이렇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를 준비해야 돼요. 뭘 준비해야 되는 거니까 237, 24 제자가 필요합니다. 자, 보세요. 심각한 이 지금 이 사람들이 12가지 그 사단이 준 거기에 지금 각인 뿌리 체질되어 왔는데 이 사람들을 그냥 놔둬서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당 시스템도 그렇게 갖추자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 병들어 있어요. 그러니까 치유 정도가 아니고 치유 24 제자 시스템을 여러분이 갖추고 우리 교회가 갖추자는 겁니다. 그리고 아픈 사람들 언제든지 우리 교회 오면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그게 안 돼 있잖아요. 그게 문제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 뭐 김신태 장로님하고 많은 분들이 뭐 변두리 좋은데 장소 이것도 좋아요. 왜 좋아요? 그것도 해야만 되니까. 그러나 막상 지금 교회 와서 아픈 사람들이 내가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도움을 얻을 수 있는 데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제일 먼저 오는 데가 교회인데 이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렘넌트들을 지금 서밋 만들어야 된다니까요. 이 기회가 지금 이때밖에 없는데 Remnant 들어간 거는 지금 못 알아들어도 나중에 응답 오잖아요. 만약에 Remnant 알아들었다. 그 다음에 응답 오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할 수 있는 24 할 수 있는 제자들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특히 우리 교육계 교역자분들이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이들과 아이들을 언제든지 돌아볼 수 있고 쟤들이 와서 교회 와서 기도할 수 있고 자기의 뭐 어려움도 내놓고 좀 답을 얻을 수 있고 이게 돼야 되는 것이에요. 이게 24 시스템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근데 그 24의 키가 제자라는 거예요. 제자만 있으면 쉬워요. 자, 이러다 보니까 첫 번째로 지금 나오는 부분이 우리가 성전을 왜 준비하는 거니까 우상신전들이 세상을 지금 장악하게 된 겁니다. 기가 찰 일이죠. 아침에도 보니까 뭐 이재남 목사 카톡 한데 보니까 미국에 대해서 보고한데 보니까 뭐 1년에 6천 개 내지 10,000개씩 교회 문을 닫는다요. 큰일 났어요.
이러니까 뭐 미국이 정신 돌 수밖에 없어요. 심각합니다 지금. 뭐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저기다 이제 4차 산업까지 나오면 이제 완전히 이거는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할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중요한 주역이라는 게 우리가 막 훌륭해서 주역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으니까 하는 거죠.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릅니다. 이 우상신전으로 지금 답을 내버렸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행 갔다 오는 게 다 우상신전에 돈 갖다 주고 오는 거예요. 그게. 저는 기분 나빠서 아예 안 간다 요즘은요. 외국 나오면 어디 나라 가보면요. 아이고 뭐 한번 둘러봐야 되지 않겠냐고 비서들이 또 얘기를 합니다. 그래 가보자. 뭐 억지로 안 가지만 똑같아요. 볼 것도 없어. 똑같아. 이번에 이태리 가보니 똑같아요. 이태리나 뭐 영국이나 또 똑같아. 뭐 그냥 막 마귀 하는 짓이 똑같은 거예요. 유럽엔 전부 그런 마리아 판이고 막 그냥 막 이번에 그 뭐 암브로스 성전 그거 보세요. 뱀도 안 나눴을 때 뭐 그거 뭐 때문에 나는지 모르겠어요. 교회에다가 뱀을 더 이런 거 이해가 안 돼요. 이 우상신전들이 지금 세계를 장애가 관광지가 돼가지고요. 돈이 저리 다 간다니까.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터키 같은 나라는 뭐 그 관광 오는 사람 도망가 먹고 사는 거예요. 뭐 일할 필요도 없고 막 그냥 앞에서 그 뭐 이제 악령 충만한 받은 사람들 우상신전 크게 지어놓고 가버렸단 말이에요. 그거 구경하러 다 온다니까. 돈 내가면서 막 밤낮 없이 온다니까요. 그리고 나라는 국가 산다니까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한국마저 이제 지금요 막 3단체가 지금 들어와서 깔고 있고요. 지금 상당히 지금 불교가 그쪽으로 손을 잡고 상당히 지금 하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그 짧은 시간에 대학을 제일 많이 파고드는 게 정상교고요. 이렇게 파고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의 모습이 뭔가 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말이에요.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말이죠. 뭐 영향력을 주고 말이죠. 점쳐주고 큰 신전 만들어 놓고 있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쉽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바울이 들어가기 전에 금식하며 기도했다 했어요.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요. 문 막혀도 괜찮습니다. 문 막혔는데 마게도냐로 선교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19장 1절 7절에는 마가다락방에 나타난 똑같은 역사가 계속됩니다. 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자, 우리 그 Remnant 총국 팀들이 모였으니까 좀 간단히 될수 얘기를 하겠는데요. Remnant에게 실제로 묵상할 수 있는 5가지를 가르쳐야 돼요. 묵상의 중요한 원리 5가지를 가르쳐야 돼요. 이제 우리 교회가 성전 이전에 가면 이제 앞으로 뭐 새로 지어야 되겠죠. 아이들 지금 말하면 치유, Remnant, Summit, 그 다음에 2, 3, 7은 새로 지어야 됩니다. 새로 지어야 되는데 그것도 와서 막 제대로 탁 들어오도록 해놔야 되거든요. 뭐 지금 뭐 만드는 크기는 큰데 뭐 주로 뭐 막 그냥 만드는 거거든. 그러니까 앞으로 이게 탁 들어오면요, 2, 3, 7이 이틀 막 우리가 가는 곳이다라고 가야 돼요. 그리고 치유받을 사람이 와서 막 계속 기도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런 시스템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지금요. 그러려면 거기서 지금 우리 우선이 이제 Remnant에게 묵상 5가지를 가르쳐야 되는데 이걸 뭘 가르쳐? 첫째로는 몸입니다. 우리는 그냥 이게 기도하는데 무슨 몸이 안 그렇습니다. Remnant가 묵상을 하나 깊은 기도할 때는 반드시 내게 꼭 필요한 운동을 해야 됩니다. 저는요, 기도 시간에 운동합니다. 기도하면서요. 이게 또 기도가 포함되어 있어요. 기도와 호흡이 포함되어 있어요. 꼭 해야 됩니다. 뭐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해주시고 도와준 사람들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 은혜로 아픈 데는 없습니다. 단 한 군데도. 그래서 거의 모든 사람이 뭐 약 먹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안 먹습니다. 안 먹어도 되고요. 저는 비타민도 안 먹습니다. 아무것도 먹는 게 없어요. 오직 먹는 게 그냥 밥 먹는 것밖에 없어요. 그냥. 근데 이 기도 시간에 이걸 한다니까요. 정시 기도 시간에요. 저 같은 경우는 저 틈 딱 나면은 내가 지금 집무실에서 기다려 대기하고 있잖아요. 그때도 운동합니다. 기도하면서. 이렇게. 제가 하는 운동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어디서든지 할 수 있어요. 뭐 헬스 표 끊고 이래가 그러면 운동 안 돼요. 헬스 하는 사람이 미안한데 그건 특별한 경우고요. 저는 안 가지더라고요. 시간이. 그러면 어디서든지 할 수 있어야 돼요. 기도하면서 이렇게. Remnant 그걸 가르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몸과 마음이 조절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병원에 가면은 의사가 사진부터 찍는 게 아닙니다. 청진기부터 대봅니다. 그걸 왜 재는 거 하니까 그 사람의 호흡 상태를 보는 거예요.
호흡이 할딱거리면 이제 갈 때 다 된 거고요. 이제 호흡이 거칠면 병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흡으로 내 몸, 마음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이것도 기도 속에서 이렇게. 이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런 거를 렘넌트에 가르쳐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내 영적인 부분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영적인 부분에 중요한 거 두 가지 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메시지 듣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앞으로 이걸 어떻게 만들느냐고 만들어 보고 있는데, 본인이 62가지를 삶을 성경 구절을 다 찾아서 읽는 게 좋습니다. 이게 굉장히 내 영을 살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기도는 이제 이렇게 계속 들어가면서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찬양이라 해야 돼요. 참 뜻대로 잘 안 되는데 이 찬양이 지금 뭐가 필요하냐면요. 내가 작년에 그 WRC도 그 계속 요구한 거거든요. 묵상기도 치유 들어갈 때는 내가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서 듣는 찬양이 있어야 돼요. 하는 찬양 그 다음 겁니다. 듣는 찬양이 없으면 절대로 치유 안 돼요. 이게 듣는 찬양. 그래서 좀 조용하게 곡을 만들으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돼. 올해도 더 이제 기도하는 찬양을 내가 만들어 보려 하는데, 이 좀 곡 만드는 사람과 그걸 이렇게 뭐랍니까, 작편곡하는 사람들이 좀 잘해줘야 돼요. 해서 이게 지금 찬양을 들으면서 내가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그 뭐 두란노니 뭐니 찬양하는 데 가봤는데 같이 노래하는 거예요, 그냥. 그는 운율도 그렇고 그거는 세상 가고 똑같아요. 절대 치유 안 됩니다. 미안하지만은. 참 안타깝습니다. 나는 음악 사람들 쳐다보면 참 안타까워요. 절대 치유 안 됩니다. 내가 기도 속으로 들어가 찬양을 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는 내가 하는 찬양입니다. 하는 찬양은 내 신앙 고백이 돼요. 다윗처럼요. 이래야 되는 겁니다. 이런 깊은 시간을 렘넌트들이 가지기 시작하면 서밋 돼버립니다. 그래서 교육국에서 이거부터 만들으라니까요. 만들어 가져오면 제가 조절해 드릴 테니까. 왜냐하면 어차피 같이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 딱 봤을 때 이렇게 하면 되구나 하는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혼자서 예배가 가능하다니까요. 혼자 예배가 가능해야 혼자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혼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무 내가 해야 될 수 있는 방향을 지금 모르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야 되는 겁니다. 다 포함되고, 다섯 번째가 뭔가 하니까 이제는 결단과 실천, 그것도 기도입니다. 내가 오늘은 이 말씀하고 이렇게 결단하면서 어떻게 내가 이거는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돼요. 이번 내일이죠. 청년 수련회도 좀 세밀하게 서론에서 나올 겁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또 우리 교육국에 있는 분들은 참고해야 됩니다. 꼭 만들어야 됩니다. 예, 쭉. 그러면 여러분 이걸 한번 영적인 눈을 뜨고 불교를 한번 보세요. 일단 이 사람들이 108배를 합니다. 그렇죠? 이게 진짜 저게 그 영적인 거 죽어버리고 사단을 모르고 복음 몰라 그렇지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108배를 한다. 모든 RFP 운동, 온몸 운동, 정신 운동 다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병 낫게 돼 있지. 그렇잖아요. 생전 안 하던 RFP 운동을 108번 했으니까. 이 사람들을 보세요. 이 사람들을 보면 그 뭔가 자꾸 막 이 외우는 게 있죠. 돌려가면서 막 이렇게 목탁 두드려가면서. 또 어떨 때는 이렇게 이 사람들 이 가보자서 앉아있으면 그 막 염불 그걸 듣잖아요. 그리고 자기도 막 한다니까요. 이게 굉장히 과학적으로 돼 있어요. 저게 딱 구원이 없어 그렇지 너무 과학적으로 돼 있어요. 그렇게 교회만 오면 비과학적이라. 막 이거는 하는 것도 아니고 마구제비 그냥 찬양도 부르고 마구제비 그냥 앉아서 뭐 어떤 사람 메시지 듣는 시간에 뭐 그냥 이게 메시지 적는 사람도 있고 안 적는 사람도 있고 뭐 내가 참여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찬송 부르는 거 외에는. 그렇죠? 이 사람들 보면 이게 이 부분이 대단하잖아요. 그리고 어떨 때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배 때도 예배 시작 전에는 좀 조용한 찬양을 좀 틀어주는 게 어떻겠냐. 기도할 수 있도록. 그리고 굳이 그렇게 막 이렇게 텔레비 사듯이 해야 되겠냐 하는 생각도 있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진짜 내가 기도하러 갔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진짜로 오늘 예배 은혜 받아 가야 되겠다 갔을 때에 좀 찬양을 다 들으면서 내가 성경을 찾아 묵상송을 들어가는 이게 더 유리하지 않습니까? 사람 치유되는데 말이에요. 근데 이런 부분 해보면 굉장히 치유돼 버려요. 시간이 지나면 이걸 다 매일같이 해봐서 살아나는 겁니다. 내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일단 세미나를 좀 보고 앞으로 좀 계속 조금 얘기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 이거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렘 총무에서 우리 팀들 할 수 있어. 기능 다 갖추고 있거든요. 다 있는데 여러분 지금 방향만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이미 좋은 장로님들, 좋은 교역자들 우리는 다 있어 지금. 전문인들 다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방향만 딱 바로 잡으면 구체적으로 렘넌트들 갈 때, 자 그러면 이 렘넌트들이 가르치면 저희 혼자 한다니까요. 이래야 살아나요. 그럼 외국 가잖아. 외국에서도 한다니 혼자서 메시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이야. 이렇게. 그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굉장한 게 들어있다는 원리를 알면 변화 일어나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올해는 꼭 우리 이제 성전도 준비되고 하니까요. 올해는 꼭 이걸 이제 실현시켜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실제 영적 힘 얻을 수 있도록, 그리고 병든 자가 치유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전 세계 237 나라의 모든 렘넌트에게 모든 백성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은혜 입는 중요한 제자들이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